이 탐구 영역은 두 과목인데 이것도 대학에 따라 다른가요? 그래서 여기 보면 탐구 영역 반영수를 딱 요 세모를, 세모를 탁 클릭을 하면 요렇게 세 개가 나온단 말이에요. 네 개가 나온단 말이에요. 모두 선택 일, 이, 필드값 없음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과목만 반영한 대학을 보고 싶다. 그럼 모두 선택을 클릭한 다음에 이 체크를 다 없앤 다음에 일만 딱 체크를 해가지고 쫙 하면 쭉 떨어져 나온단 말이죠. 이렇게 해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얼마든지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누군가가 막 이런 걸로 아는 척 하는 게 화나잖아요. 아닌가? 어. 나 탐구 한 과목 반영하는 대학 알아? 어, 화나잖아. 이거, 이것만 보면 알 수 있는 건데, 그런 걸로 자기가 뭐 많은 정보를 알고 있는 것처럼 막, 예, 이게 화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찾아서 보는 거야. 우리가. 우리가 찾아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수능 반영 방법에도 보면은 여기 이제 수학 과목 지정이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요, 요, 요 칸이거든요. 다. 아, 요 칸. 요 전부 다 요 칸인데, 여기에 보면 이게 가까이 가산점이 있는지, 탐구 선택 과목은 뭔지 이런 거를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칠 번 시리즈, 칠 번 시리즈를 보면은 여기에 수능 지정, 수능 지정 영역이랑 가산점 정리가 되어 있는 이 칠백십오 화 가면은 이렇게 쫙 한 번에 이렇게 보실 수 있는 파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것들을 보시면은 찾아보는 거 귀찮죠. 어, 귀찮지만 내가 찾아봤기 때문에 내가 노력한 게 아까워서 <laughs> 내가 노력한 게 아까워가지고 잘 안 잊어먹는다니까. 어. 근데 이게 이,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어, 두 주 남았나요? 세 주 남았나요? 오늘이 십구 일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두 주 정도 남은 것 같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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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주 남았구나. 사 주 정도 남아가지고 그 사 주 정도가 이제 파일이 더 나가면 이제 다, 다 나가는 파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그 다음 주에는 오 주차, 그러니까 지금부터 오 주차에는 수시 통파일하고 정시 통파일도 올려드릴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차곡차곡 하나씩 보는데 익숙해지시면 그 통파일로 드려도, 어, 통파일로 드려도 그거를 되게 이렇게 쉽게 쉽게 찾으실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 이렇게 찾아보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것들을 보실 수 있게 되니까 요렇게 파일을 좀 잘 활용하셨으면, 그러니까 이게 야, 너네가 만들었다고 그렇게 맨날 입금할 때마다 자랑하고 그 아주 귀에 딱지가 않겠다 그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이걸 조금이라도 더 많이 쓰실 수 있었으면, 저희가 이거를, 어, 뭐 돈 받고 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드리면서 저희의 솔직한 마음은 그래도 한 분이라도 더 이렇게 보시면 좋겠다. 아, 한 분이라도 더 보시면, 이런 자료들이 있으니 한 분이라도 더 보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에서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보셨던 파일이에요. 예, 아까 보셨던 파일, 아까 보셨던 파일인데 여기에 요 부분 한번 보실래요? 예, 그러니까 계열 구분 없이 오죽하면 얘네도 진하게 해놨잖아. 저 진하게 해놓은 거 보이세요? 진하게 해놓은 거? 음. 이게, 이게, 아, 이거 어떻게 보여드리지? 이거 진한 거, 진한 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뭔가 다르다는 거예요. 자기들도. 그러니까 중대도 그 이전까지는 그렇지 않았는데 올해부터는 계열 구분 없이 국어, 수학, 공통 및 선택 과목을 응시하고, 그러니까 계열의 구분 없이 전부 다, 아, 전부 다, 아, 이게 선택 과목, 공통 과목 구분이 없다. 그러니까 이거를 제한을 없앴다. 이런 거죠. 그렇죠? 예. 단 사회탐구, 과학탐구도 탐구 영역의 경우도 사회과학탐구 중 두 과목을 응시하면 된다. 계열의 구분 없이. 그러니까 지정 응시를 푼 거예요, 지금. 음, 그러니까 풀어버렸으니까 풀어버리면서 여기 있는 대로 가산점을 부여한다. 인문사범대는 사회탐구의 가산점을 부여하고 자연계열은 과학탐구의 가산점을 부여한다. 그 이 가산점이 어디에? 여기에 다 있잖아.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다 있잖아. 여기에, 여기에, 여기. 여기 가면은 그 가산점을 다 있단 말이야. 가산점이 여기에. 되셨죠? 예, 가산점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가산점을, 그러니까 이걸 풀었다는 얘기는 풀었으나 어떤 특정한 모집 단위에는 그, 그 과목이 필요하더라. 그래서 그 필요한 과목에 대한 가산점을 주겠다. 그래서 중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사회탐구, 인문사범대는 사회탐구, 그리고 자연계열은 과학탐구의 가산점을 부여를 했다는 거예요. 되셨나요? 네. 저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laughs> 저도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 이게 갖고 있는 맹점 중에 하나가, 아, 어떤 모집 단위는 수학도 가산점이 있고 어떤 모집 단위는 수학의 가산점은 없고 과탐의 가산점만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 안에서 다 말씀을 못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표 안에 그거를 말씀을 못 드리잖아요. 자, 오랜만에 캡처 타임. <laughs> 자, 이렇게 저도 빠지고 다 빠지고 이 화면만 있는 캡처 화면. <laughs> 오랜만에, 오랜만에 캡처 화면. 예. 자, 여기서 이렇게 오면은 이게 모집 단위마다 다른 경우도 있는데 그 모집 단위마다 다른 경우를 이 표 하나로 다 설명을 못한다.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각자 이렇게 좀 찾아보고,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에 사회계열 미반영이라고 돼 있는데 사회계열은 어떤 거지? 사회계열은 어, 어떤 거냐라는 거를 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쵸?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 경희대를 딱 검색을 한 다음에 경희대를 이렇게 칠 수도 있어요. 예. 아, 내 기억력 미만이라서 이 파일에 경희대가 없구나. 아, 참. 네. 이 파일을 열면 안 되는데. 이 파일을 열면 안 되고, 어, 뭘 열어야 되냐면은, 음, 어, 이 화면 안 보여서 정말 다행이다. <laughs> 이 화면 안 보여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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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요 화면, 요 가산점, 요, 여기. 여기 가산점, 이 가산점 여기 화면에 경희대라고 딱 치시면, 여기에 경희대가 이제 가산점 있으니까 경희대라고 딱 치시면 학교가 딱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경희대로 화면을 촥, 촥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사탐 가산점에 여기 과목당 사 점 돼 있는 부분 딱 여기 보면 요 학과들만, 요 학과들, 요 학과들 쫙 크게 보면 요 학과들만 가산점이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 경영 있나? 경영? 경영, 경영학과, 경영학과 없어. 일치 항목이 없대. 그러니까 경영학과는 없는 거야. 경영학과는. 그러니까 경영학과는, 아, 경영학과는 사회과학대학 안에 들어가는 거구나. 그래서 사회과학대학 안에 들어가는 그런 부분을 말하는구나. 이게 수경원장님 올리신 글에도 보면은 없다 이렇게 돼 있죠. 어, 중앙대, 중앙대, 중앙대 한번 볼까요? 중앙대. 중앙대 한번 보니까, 아, 아, 이거 사탐 이, 이, 이 부분이 필터가 걸려 있어서 그렇구나. 음. 필터를 여기서 풀어야 돼. 필터를. 필터를 여기서 풀고 여기 가면 필터 풀 수 있어요. 지우기. 필터를 풀면 여기 이제 중앙대를 보면 중앙대로 검색을 딱 하면 중앙대 뭐야? 중앙대 왜 없어? 뭐야? 어디가 필터 걸려 있는 거야? 왜 중앙대가 없어? 음. 요 일치 항목이 왜 없지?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 당황했어요, 지금. <laughs> 어, 아, 중앙대는 이게 지금 가산 자체를, 예, 제가 한번 다시 확인해 볼게요. 예, 여기서 이제 그런 식으로 찾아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앙대도 여기 보면은 미정이어서, 예, 중앙대 미정이어서 여기 안 들어가 있어요. 미정이어서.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미정이어서 이게 안 들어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예, 그래서 그런 형태로 여기 이제 학교들을 찾아보면은 여러 가지를 찾아볼 수 있다라는 거. 이제 그거를 잘 생각을 해보시고 그 파일들을 활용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저 파일들을 자꾸 찾아보면서, 어, 생각을 해보시면 될 거다라는 거죠. 당황했잖아요. <laughs> 제가 당황해가지고, 어, 우리 수경 원장님 또 메신저로, 어, 결정이 안 돼서 그런 거잖아요. 어, 이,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결정이 안 돼서 그런 거다라고 또 알려주셨는데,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변표가 나타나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 전형계획안을 통해 살펴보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동국대인데, 동국대는 유형 일, 유형 이, 유형 삼에서 유형 일은 수학만 있어요. 그러니까 과탐이 없어요. 그러니까 과탐 가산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 파일에 찾아보면, 아, 요 대학들은 없는 거구나. 아, 요 대학, 요, 요 모집 단위는 없는 거구나. 그러니까 모집 단위별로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그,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서 그 파일들을 보는 게 필요하다. 자, 그럼 가산점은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죠. 과목당 주나요? 아니면 과탐을 봤으면 그냥 주나요? 아니면 과탐에 한 과목당 주나요? 어, 그러니까 여기 이 퍼센트 있잖아요. 뭐, 이, 뭐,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씩 두 과목, 뭐, 아니면 한 과목씩 이 점 오 퍼센트, 뭐, 세종대는 삼에서 오 퍼센트, 뭐, 서울과기대는 칠 퍼센트, 뭐, 변표의 사 점, 뭐, 이렇게, 이렇게 여러 종류의 변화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과목별로 주나요? 이게 대학마다 좀씩 다르죠. 어, 대학마다 다른데, 대체로는 이게 사탐 하나, 과탐 하나를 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대체로는 과목별로 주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과목별로. 과목별로 저렇게, 예, 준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 이거를 다르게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어, 변표 육십칠 점 기준으로 과목별 삼 퍼센트다. 그러면 이 점 공일 점을 더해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십칠 점인데 육십구 점 공일이 되는 거죠. 되셨죠? 육십구 점 공일. 그러면 두 과목이니까, 두 과목이니까 사 점 공이 점이 더 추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른바 사탐런의 시대에서 그 사탐런으로 간 친구들, 사탐 하나, 과탐 하나 한 친구들은 이 점 공일 점을 육십칠 점, 변표 육십칠 점 기준으로는 이 점 공일 점을 잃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음.
그쵸? 예, 그러니까 여기 앞에 나왔던 대학들, 그러니까 수도권 대학들 중에서 이 대학들은 수도권 대학들 중에서 여기 있는 대학들의 자연계열에 만약 정시까지 가게 된다고 하면, 정시 수능 위주 전형까지 가게 된다고 하면 이 한 과목의 변표를, 변, 그 한 과목의 가산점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음. 그쵸? 역으로 인문계열로 원서를 쓴다고 하더라도 사탐 가산점이 있는 대학에 쓰게 된다면 여기서 한 과목을 또 못 받게 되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형태가 되는 거다라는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여기까지가 이해가 되세요? 음.